아, 근데 이거 팀을 모르겠는데. 아니, 키가 잠깐만, 키, 키만 좀 알고 다시 할게요. 예. 이게 패스고, 이게 슛, 이게 슛이고, 패스. 다시 할게요. 예. 패스, 슛, 패스. 갑시다. 일단 선수 한 명으로 골 넣으면 되죠. 오 세트까지. 일단 제일 쉬운 판은 송태섭으로 해 끝내야 돼요. 태섭이 형 어디 갔노? 작아서 보이도 안 한다, 이씨. 아, 임마 이거 왜 이렇게 움직임이 더딘데, 야. 그렇지. 일단 이기기만 하면 돼. 어. 태섭이 형. 어. 태섭이 형. 삿됐다! 잠깐만. 뛰라, 뛰라. 뛰라, 바쁘다, 지금, 씨. 태섭이 형, 나 개인기 할 때 아니다, 지금. 좋고, 좋고. 그렇지. 태섭이 형. 무조건 첫 일 편, 일 탄이기, 일 탄이기 때문에 애들 뛴단 말이야. 그러면 이 점 슛만 넣어줘. 그렇지. 나이스. 뺏어란 말이야. 그렇지. 좋았어. 단독 찬스. 레이업 나이스. 좋구요. 자, 일단 일 세트를 무조건 태섭이 형으로 깨야 돼. 됐어, 됐어. 먹어도 돼. 아. 일단 일 세트는 깬 것 같네요. 예. 일 세트는 깼고. 두 번째 세트를 누구로 끝내지? 강백호? 아, 야, 두 명 뛰면 반칙 아이가, 이씨. 변덕규. 공 돌리다가. 어디 갔노? 어디 갔노? 여기 있네. 아. 좀해서 안 빈다, 이거. 내보는 것 같다. 페이크, 나이스. 이 점 슛 골. 좋구요. 갖고 와. 갖고 와. 뛰봐. 블로킹, 블로킹, 이 새끼야. 골 넣으면 안 돼, 골 넣으면 안 돼. 어. 미션이니까. 다시 뺐고. 어디 갔노? 어디 갔노? 어디 갔노? 어. 페이크 한번 주고, 페이크 한번 더 주고. 골. 골 넣으면 안 되니까, 이거. 아. 삼 점 슛. 송태섭 삼 점 슛. 오케이. 자, 일단 일 세트 깼고요. 자, 두 번째 누구로 넣지? 아, 두 번째 애매한데. 두 번째. 두 번째를 강백호로 가자. 아.
두 번째로 강백호로 갈게요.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긴장되지? 아, 진짜. 야! 빵! 나이스! 요렇게, 어? 지리고요. 지립니다, 강백호! 어? 저보고 슬램덩크 못한다고 하신 분 누구십니까? 블로킹 파리채 블로킹. 어? 일로와, 일로와, 들어와! 아! 아! 돌려주고, 다시 오고, 다시 가고! 야, 이거 한 막아야 된다, 한 막아야 된다, 한 막아야 된다. 시간 있다, 시간 있다, 시간 있다, 시간 있다. 안 돼! 강백호 미친 새끼야! 그렇지, 그렇지! 와, 미쳤다, 정말. 키 졸라 크다. 잠깐만. 잠시만요. 백호야, 백호야, 일로 온나. 그렇지. 백호형 좋구요. 이번에 한번 막으면 무조건 이깁니다. 태섭이 형! 아! 됐어. 두 번째 판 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누구, 누구로 더치? 아, 이번에. 이번에 채치수로 가자, 채치수. 어. 아, 이거는 필요 없어. 이거, 이거, 아. 필요 없어, 이거. 이거는 뭐, 어차피 안 들어가잖아요, 이거는. 이거는 그, 미션 안 들어가잖아. 어. 다음 판 채치수로 갈게요. 예.
채치수, 채치수. 아, 근데 채치수로 넣기 힘들 것 같은데. 아, 저 채치수 원래 잘 안 쓰거든요. <coughs> 아오! 들어와! 아, 아. 백헤드 또, 이 새끼야. 어? 막을 테면 막아봐, 임마. 막아봐, 이 자식아. 어, 어, 야, 왜 블로킹을 못하노? 아, 어! 삽대, 삽대, 삽, 삽대, 삽대, 삽대다. 서태용 좋구요. 들어가면서! 일로와, 일로와, 쫓겨난 놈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무슨 자식아, 어디, 채치수 앞에서 삼 점 슛을 쏘고 있어, 이 싸가지 없면서. 이게 한 명으로만 넣으려니까 좀 힘드네. 어. 안 된다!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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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됐다. 아, 삼 됐다! 야, 꼬맹이, 꼬맹이, 니가 잡아봐, 내. 아, 이거 넣어야 되는데. 아! 안 돼! 채치수! 채치수! 일단 시간 끌어, 일단 시간 끌고. 좋아, 좋아. 마지막 한 번 막아! 아니! 와! 야, 저걸 저기서 슛 쏘고 저기서 밑에서 때리냐? 와.
아니 저게 원래, 아니 잠깐만, 이게 진짜 억울한 게요. 원래 저기서 쏘면 지가 졌다 생각하고 쏘는 거거든. 그래가지고 저거를 원래 안 들어가면 게임이 원래 끝나게 돼 있어요. 와.